안녕하세요. 스마일 닥터 문홍범의 웃음꽃 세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아, 카르페 디엠 이란 말 들어보셨죠? 아, 라틴어로 현재를 즐겨라, 아, 지금에 충실해라 이런 뜻이죠. 아, 죽은 시인의 사회, Dead Poets Society라는 천구백팔십구 년 영화가 있어요. 아, 로빈 윌리엄스가 키팅 선생님으로 연기를 했는데 그 영화 내용을 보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억눌려 있어요. 모든 규칙과 권위적인 선생님들로부터 자유를 느끼지 못하는데, 어, 이 키팅 선생님은 많이 달랐죠? 학생들의 창조적인 모습을 끌어냅니다. 책상에서 막 춤을 추는 등 자유로움을 마음껏 느끼게 해주죠. 자유로워야 더 많은 걸, 어, 배울 수 있고 또 창조적인 가능성을 더 확인할 수 있다라는 믿음에서 비롯된 가르침입니다. 여러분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현재에 충실하면서 또 즐기면서 나 자신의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가능성을 찾아서 힘내시고 스마일하세요. 웃으시면 반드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테니까요. 감사합니다.